유랭 6528, 진도는 신레전드 독재 맛 진행하고 계시고요. 구레전드는 왕관이 136개인데 이성 올클이 아닌 다 골고루 하는 그런 계정이네요. 레르는 없고요. 올시레만 딱 있는데 뭐 한 2페이지쯤 되겠죠? 2페이지. 헤로마가 없고요. 크로노스도 없네요. 하데스, 지룡, 쿠, 아수라도 다 안 보이고. 얘 뭐 그렇습니다. 아이오노즈는 바머스랑 콜럼버스. 얘는 뭐 쓰레기고, 얘는 양콤보로라도 쓰죠. 두 칸짜리 1고양이 충. 픽시즈, 볼트랑 거의 투탑, 롤링스톤. 그리고 브라가 몇 마리가 있을까요? 3마리. 3마리 전부 100브라로 있네요. 일단 정규 좀 더 보자면은 야미, 바사케 야미랑 블리자나는 뭐 무식하면 되고, 세이버가 있네요. 세이버가 페이트 때 딱 세이버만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에반게리온 땐 아쉽게도 분더만 뽑으셨고, 근데 지금 보면은 자, 뭐가 없습니까? 지금 없는 게 뭐예요? 쿠니오군이 없습니다. 쿠니오군이. 아하, 이건 좋지 않아요. 지금 물론 뭐 쿠니오군이 자주 복각을 한다지만 이게는 살짝 마이너스 요인이 아닌가. 리키는 뭐 당연히 없어야 하고, 쿠니오군 없고 리키만 있다? 그건 진짜 다른 쪽으로 의심을 해봐야 해. 뭐 루가도 다 애매한 애들만 있죠. 과이과이. 블루아이즈는 황수, 재수, 이즈 이렇게 세 마리 있는데 다 그냥 뭐 중하위권 애들이죠. 얘는 뭐 중상위권쯤 되는지 모르겠는데 황수 플러스 1이라 하시는데 한번 봅시다. 네, 황수 플러스 1, 과이과이도 플러스 1이네. 아무튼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레티가 90장, 레티만 말씀을 하셨는데 결과가 별로면은 통조림도 써달라 하시긴 했거든요. 웬만하면은 레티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티 90장 가봅시다. 흑브라 뜨면 황다래 하나 갈아달라 하시거든요. 알겠습니다. 몇 개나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한번 주인분 흑다래, 흑다래는 뭐야? 주인분 황다래에 싹 다 거덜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브라 나오면 흑다래 가는 거야? 바로 그거였네. 아, 목말라. 콜라 좀 마시자. 콜라 마실 때 막 울슈레 나오는 거 아니겠지? 미지근해졌어, 씨. 아이씨. <laughs> 아니, 콜라 따자마자 나왔어. 활용, 헤비저크, 유네요. 악마대항으로 나쁘지 않죠. 콜라 뚜껑 딸 때마다 나오는 건가, 울슈레가? 루틴이 있나? 이제 한 모금 마시려 하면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다시 닫고 따? 일단 닫았어. 닫고 있어, 잠깐만. 닫고 있어. 네, 닫았고요. 뽑고 뚜껑 열어. 드르륵 드르륵. 아, 어림도 없고. <laughs> 루틴 그런 거 없었어요. 어림도 없다. 마시려는 의지가 부족했다고? 아, 약간 자연스럽게 해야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내가 목말라서 딱 콜라를 마시려고 할 때, 근데 진짜 뭔가 그렇다 할 게 없다. 그 전에 할 때 하도 사기를 많이 쳐서 그런가? 막 한 계정에 흑포노 흑슬 다 뽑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흑브라 떴냐고요? 예, 뭐 흑타마가 떴을 거예요. <laughs> 예, 뭐 떴는데 안 떴어요. 뽑았는데 못 뽑았어요. 왜 이렇게 안 나오냐? 20장에 한 마리야? 지금 19장째인데? 오늘 신청하신 분들 취소하고 오라우측 때 쓰실래요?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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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오늘 지룡만 5마리째야. 또 당신입니까 조트. 아으, 그냥 지룡은 진짜 꼬리 잘라가지고 곰탕 끓여야지 그냥. 아, 드엠만 2마리잖아. 드엠만 2마리잖아. 하이퍼 드래곤 축제 와 하고축인가요? 아니요, 드래곤 엠퍼러스입니다. 젠장 또 지룡이야. 스파크 슛. 뭐야 얘는? 얘가 그 건설병단 스핑크스? 그래. 신캐인데 성능을 모릅니다. 뭐 딱히 얘기 없는 거 보면은 그렇게 좋은 애는 아닌 것 같아요. 신캐, 택배 아저씨 어서오고. 뭐 그냥 그렇대요. <laughs> 그냥 그렇대요. DPS 낮은 속공 캐릭은 무슨 <laughs> 말만 들어도 구려 보이는데. 아직 분위기 처지긴 일러요. 그래 아직 60장이나 남았어. 근데 브라 진짜 안 뜬다. 진짜 진짜 안 뜬다. 이게 우라고축 때 사기를 좀 많이 쳐서 그런가? 우라고축 15시간 때 사기를 너무 많이 친 것 같아. 시시로 아쿠마리 뉴. 얘는 뭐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요. 본능 해가지고 쓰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본능은 조금 사치라고 생각해가지고 뭐 애정캐가 될 수도 있죠. 쌍장성, 시루떡. 근데 이렇게 안 뜰 수가 있나? 그냥 여태 진행했던 대리가챠 중에 오늘이 제일 안 되는 날인 것 같은데. 진짜 막 뽑기 뭐가 바뀐 거 아니야 이게? 이거 합리적 의심을 할 만한걸? 앗! 아니, 신캐 중복을 또 먹어? 신캐를 또 먹어? 또 핑크스. 스핑크스가 내는 문제를 맞춰야 안 나오는 건가? 문제를 맞추면은 블루아이즈를 주는 거고 못 맞추면은 지룡을 주는 건가? 아이, 뭔 지룡도 두 마리야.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아직 50장 남았다. 아 진짜 근데 우리 그러지 말자. 콜라랑 거래하자고요? 지금 콜라 뚜껑 한번 따보자. 자, 콜라 뚜껑 따기 들어가자. 어림도 없고요. 뭐 이렇게 안 뜨냐? 이거 막 나 대리가챠 할 때만 블루아이즈 확률 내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진짜로? 브라 확률이 아니라 울슈레 확률 자체를 내린 거 아니야? 뭐 이래도 10장에 한 마리씩은 나오고 있는데 진짜 몰래 낮추고 해. 계속 이렇게 해. 자꾸 이러면 현질 안 해. 물론 원래도 안 해. <laughs> 더 안 해. 풀티 안 사. 아, 뉴. 테코로가 뉴. 나사 빠진 크리케. 유사 해롱마, 팔긴 해롱마. 얘는 뭐 좋죠. 참고로 저는 제 뽑고 거의 안 썼어요. 아, 오늘 잠을 좀 못 자서 그런가? 어우, 좀 피곤하다. 아, 너무 피곤한데 흑슬리가 한 마리만 나오면 잠이 깰 것 같은걸. 아, 흑포노가 나오면은 잠이 깰 것 같은걸. 아, 너무 졸리다. 이대로면은 방송을 못하겠는걸. 이거 블루아이즈 하나가 나와주면은 잠이 깰 것 같아. 이래도 안 줘? 이래도 안 줘? 아, 이러면은 최후의 방법을 쓸 수밖에 없어 진짜. 자꾸 이러면은 울슈레가 나올 수밖에 없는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다니까. 이거는 좀 최후의 수단으로 아껴두려고 했는데 자꾸 이러면은 나와라를 외치는 수밖에 없어. 아니야, 그건 지금 쓰기엔 일러. 우라고 축제 쓰기 위해 아껴둬야 해. 아수라 발발타? 요즘 안 통하는 것 같음 그것도. 콘로스 직원분 지금 보고 계세요? 보고 계시면은 채팅에 킥킥킥 좀 쳐주실래요? <laughs> 보고 계시죠? 저 수많은 채팅 중에 하나죠?
바나나킹 누구야 이씨. 아, 아니 브라를 어떻게 씨 하고축에서 어떻게 브라를 단 한 마리도 못 뽑냐. 지금 몇 뽑을 했는데 200뽑이 넘었어. 200뽑이. 200이 뭐야, 300은 된 것 같아 지금. 아, 제발 분위기 전환 좀 시켜주세요 제발. 이대로 끝내고 싶지 않아요. 그리폰! 후. 말하자마자 바로 나왔다. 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예. 90장의 그리폰 테코루가 시시루 사룡까지. 이 정도면 충분히 성공이에요. 다행스. 내 유일한 구원자 그리폰이야. 그리폰 형이야. 이제 울실에 뭐 뉴 하나만 더 뽑고 마무리하면 딱 무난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리폰 나오는 거야 좋긴 한데 이게 하고축이면은 흑브라가 좀 나와줘야 하지 않나. 어? 말만 하고 죽이고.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젠장 또 아이어너즈야. 발머스. 진짜 근데 나오던 것만 나온다. 사장님, 사장님 울실해 주세요. 울실해 주세요. 레어 싫어요. 울실해 주세요. 아이고 사장님, 사장님. 예라 이씨. 20연차 하겠습니다. 20연차 말씀하셔가지고. 아, 주인분 황달에 좀 갈아보자. 나도 황달에 좀 갈아보고 싶어. 나도 남의 황달에 좀. 맨날 내 것만 갈아야 해. 장난하나 이씨. 아무리 생각해도 레티 90장에 그리폰으로 스톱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저는 뭐 하라고 하면 합니다. 주인분이 원하셔가지고 하는 거예요. 전 절대 뽑으라고 한 적 없어요. 얍. 와, 센즈. 와, 센즈. 112뽑 9마리면은 씨, 울실 자신도 별로 안 나왔네. 오늘 날이 아닌가봐요 여러분. 우라고축 성공하려고 그런가봐요. 절대 내가 이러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닌데. 고멘나사이. 손 씻고 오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계정 돌려드리고 손 좀 씻고 올게요. 이거 안되겠다.